십오일 아침 한 관계자가 가수 장윤정이 이찬원의 집에 특별한 선물을 보냈다고 밝혔다. 이는 장윤정 선배가 이찬원의 데뷔 삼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한 선물이었다. 그들은 연예계에서의 동료뿐만 아니라 서로를 도우며 친한 사이다. 장윤정은 이찬원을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기회에 소개하며 지난 몇 년간 굳건한 우정을 형성해왔다. 선물은 이찬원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독특한 아이템이었다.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 대회의 마지막 밤에 이찬원을 위해 그림을 그려 선물했다고 밝혔다. 매니저는 또한 미스터트롯 대회가 이찬원에게는 기억에 남는 사건이었으며 그의 성공을 위한 발판이라고 언급했다. 그림은 이찬원에게 큰 감정적 가치를 지니고 있으며 음악 산업에서의 여정과 성장을 상징한다. 장윤정은 그날의 최고의 사진을 선택하고 단 두 주 만에 그림을 완성했다. 그림은 겹쳐진 숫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백 퍼센트 루비로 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다. 그림의 정교한 디테일과 장인 정신은 그것을 정말로 놀라운 예술품으로 만들었다. 이 그림의 가격은 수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그의 거부할 수 없는 가치를 보여준다. 거실이나 침실에 걸어둔다면 그림은 매우 섬세하고 독특하게 보이며 공간에 우아함을 더한다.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그림에 대한 이야기는 밝혀지지 않았다. 이는 장윤정과 이찬원 사이에서 소중히 지켜진 비밀로 남아왔다. 장윤정의 선배 가수로부터 받은 이 특별한 선물에 대한 이찬원의 놀라움과 기쁨은 형언할 수 없다. 그는 자신의 팬들뿐만 아니라 산업 동료들로부터 받는 사랑과 지원에 감사하며 감동받고 있다. 이찬원은 장윤정에게 섬세하고 의미 있는 선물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의 말을 전했다. 장윤정의 선물 외에도 팬 커뮤니티는 삼월에 이찬원의 데뷔 삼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 다양한 행사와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. 역사에서의 지원 및 자선 비디오 제작과 같은 다양한 행사가 이찬원에 대한 사랑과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조직되고 있다. 팬 커뮤니티는 그의 가수로서의 여정 동안 항상 힘과 격려의 근원이었다. 또한 최근 십이일 방송된 편스토랑에서 이찬원은 외국인 친구인 타쿠와 파비를 집으로 초대하여 모두를 놀라게 했다. 이 예상치 못한 만남은 그들 간의 밀접한 우정과 이찬원의 따뜻한 환대를 보여줬다. 이 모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기 위해 이찬원은 친구 장회은을 위해 맛있는 반찬을 즉석에서 준비하기로 spontaneously 결정했다. 친구들과 함께 요리하고 식사를 나누며 이찬원은 우정의 진정한 의미와 그것이 가져다주는 행복을 깨달았다.